13번.
아, 13번.
지석이 오늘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해야지. 좀만 참으세요. 이제 2주 남았나? 2주만 참으세요.
네.
방학이 되면 분명히 여유도 많이 생기고 숙제도 코딱지만큼만 내줄 거고 거의 뭐 7월 때 학원 방학도 있을 거고 7월 말에 그다음에 이제 수업도 그렇게 길게 안 할 거고 좀만 참으세요. 힘들어도.
7월 방학이 언제예요?
근데 거의 말에 할 것 같은데 보통 거의 말에 했어. 마지막 주? 그때들 휴가를 많이 가져가지고
22일에
다 맞출 수는 없고 근데 그때는 빠져도 괜찮아.
가는데
그때는 빠져도 내가 너가 만약에 뭐 빠졌다 그러면 지석이도 그냥 오지 말라고 하고 다른 날 잡아서 하면 돼.
그러니까 이틀?
그 정도 그런 거는 7월 달엔 괜찮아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쉬게 해줄 거고. 그러니까 좀만 참어. 힘들어도 너네 하기 싫은 거 알지. 나는 뭐 시험 기간 안 해봤니? 어? 너무 그렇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막 그렇게 막 많이 풀려고 하지 말고 한 문제 한 문제에서 이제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해야 돼. 대답 안 해?
네.
응. 13번은 이것도 화정이지. 이거 맨날 화정이 이런 거 모르잖아. 이건 옛날에 했어. 얘들아 이거 나오면 이거 이렇게 넘기라니까?
네.
넘기면 돼. 넘기면.
음,
어?
네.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야 그냥 이렇게 써볼게. 이렇게 써볼게. 봐봐. 그냥 어차피 여기 들어가는 애가 1, 1, 1, 2, 1, 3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알지 너. 그지? 그냥 어차피 이거 다 A, B, C, D, E, F 다 구해야 되니까 1, 1부터 넣어봐. 1, 1부터. 그럼 A11은 마이너스 A11 이거 아니냐 화정아?
맞아.
너 이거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 써볼게. 그 다음 1, 2는 마이너스 A에 2, 1 이해되지?
네.
1, 3은 마이너스 A에 3, 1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지금. 맞아? 다 써야 되나? 굳이? 하려면?
아니요.
아니잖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니까 하나만 더 써보면 2, 2는?
마이너스 2, 2요.
아, 2, 1부터 해야지. 2, 1은 마이너스 A에 1, 2 이렇게 되는 거죠. 어차피 여기 썼잖아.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잖아 지금. 그지?
네.
네.
이건 또 쓸 필요 없고. 그럼 2, 2 쓰자. 2, 2. 그럼 마이너스 A에 2, 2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 다음 뭐 남았어? 2, 3? 2, 3은 마이너스 A에 3인가 이렇게?
네. 3, 2.
네.
네.
3, 1은 쓸 필요 없고 3, 2 여기 쓸 필요 없고 3, 3 이렇게 써봤자 6개야.
3, 3, 2.
6개.
6개잖아. 여기서 봐야 되는 애들이 누구야? 얘랑 얘랑 얘를 먼저 봐야 된다니까? 왜? 여기 숫자가 어때 지금?
같아요.
얘네들은 다르잖아 지금.
네.
얘네는 다 똑같단 말이야 여기 숫자가.
네.
어? 내 말 이해됐어?
네.
얼마여야 돼 그럼 이거 3, 3, 2?
0이요.
0밖에 없다니까 0. 야 어떤 수, 야 A와 마이너스 A가 같습니다. 그러면 2A는 0, A는 0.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부호가 다른 애가 서로 같을 수 있어? 0 말고 없잖아. 그럼 이 세 개는 다 0이란 소리야.
A, B, C.
0.
여기가 다 0이란 소리네. 여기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가 0이란 소리네. 그지?
네.
그럼 여기는 0, 0, 0 이렇게 오는 거고 D, F 구하면 되잖아 이제. 그죠?
네.
그럼 여기 이제 쫓아가. 여기서 이제 이거 안 한 애들 있잖아 여기서.
네.
1, 2 해봐. 1, 2가 누구야? 1행 2. 이 새끼 아니야?
3, 2요.
3, 2가 2, 1. 이 새끼 아니냐?
네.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 그럼 2가 얼마 나와?
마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네.
또 일로 가. 1, 3. 이 새끼지?
네.
마이너스 D가 3, 1. 이 새끼 아니야?
네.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이렇게. 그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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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 아니야. D랑 F랑 같은 거예요. 그 다음 남은 새끼 어딨어? 요 새끼. 2, 3. 요 새끼 아니야?
2, 3.
요 새끼?
네.
아니다. 2, 3 맞나? 맞지 그지?
네.
D잖아 D.
네.
D는 네.
맞아요? D는 3, 2.
2요.
이 새끼야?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라며.
2요.
그럼 D, F, D, 2면 이거 D, E, F 세 개가 다 같다는 소리네 이렇게?
네.
네.
맞나요?
네.
얘는 마사.
다 맞아요.
근데 2가 마3이잖아. 그럼 마3, 마3, 마3이네.
네.
네.
그래서 마9라고.
네.
15번. 이거는 그냥 바로 해야지. 얘들아 일단 이건 틀리잖아. 교환법칙 성립 안 하고.
네.
야 행렬에서 이걸 무슨 법칙이라 그래? 이거 괄호 위치 바뀐 거?
그 분배 법칙? 아니.
그건 이거고. 결합 법칙이라 그래. 결합 법칙.
네.
모든 숫자에서 모든 식에서 이거 괄호 위치 바뀌는 걸 결합 법칙이라 그래요.
네. 네.
야 교환 법칙 빼고 다 된다니까 행렬은?
네.
결합이랑 분배 다 돼요 다.
네.
이거 대구 이거 분배잖아.
네.
네.
이것도 분배야. 똑같아.
네.
뒤에 있을 뿐이야. 뒤에 있을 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이해돼?
네. 네.
이거 볼 것도 없어 이렇게.
네.
그 다음 얘는 뭐야? 이건 숫자 붙은 거. 숫자 붙은 거.
아, 네.
숫자 붙은 거야. 예를 들어 뭐 이런 거 3 A B
네.
이런 거야. K에다가 내가 3을 넣으면 이해돼?
네. 네.
그럼 결합 법칙으로 이거 괄호 위치 바꾼 거 되죠?
네.
그지?
네.
행렬끼리도 되는데 행렬끼리 되면 숫자끼리는 무조건 되는 거야.
네.
내 말 이해되겠어?
네.
이거 되는 거야 이거. 이거 다 돼, 다 되는 거야 이거.
네.
숫자 붙어 있는 건 이게 행렬이 아니, 얘들아 얘가 지금 행렬이 아니야.
네.
실수라 그랬잖아 이게 지금.
네.
다 되는 거야. 다. 이거 빼고 다 돼.
네.
이거 빼고. 알겠어요?
네.
분배 법칙 다 돼. 행렬끼리도 분배 법칙 돼. 결합 법칙 되고 교환 법칙만 안 되는 거야. 알겠니?
네.
네.
20번. 에헤, 야, 이거 보고 참 우리 하정아.
네.
하정아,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에 최소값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너 이거 풀 수 있니 혹시?
그래
이게 방정식이야? 근데 여기 는 0이 있어?
아니.
그럼 뭐 풀어? 어떻게 하는 거야? 최소값 구하래. 최소값.
완전
완전 제곱 바꿔서 이렇게 한 다음에
끝에.
그럼 답이 뭐야? 근데 왜 물어보는 거야 이거? 이 세 개 곱하는 건 네가 할 수 있을 거야.
네.
이 세 개를 곱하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안 나와?
잘.
이렇게 안 나오는 거는 네가 해설지 보고 할 수 있잖아.
네.
이렇게 계산이 안 나오는 거 해설지 봤는데 아니네. 그럼 다시 해봐야지 이거는. 그러고 그런 걸 질문을 하면 어떡하냐.
네.
근데 여기서 뭐 네 말대로 최소값 구하는 걸 까먹었어요. 그럼 알려줘야 되는데 이거는 기본이야 기본. 2차식의 최대 최소 구하면 완전제곱 구해서 꼬랑지 말하면 되잖아.
네.
근데 확인해야 될 게 뭐야? x의 범위가 있나 없나는 확인해야지, 그지? 근데 이건 범위가 없잖아요.
네.
그럼 꼬랑지 말하면 되는 거야. 너 이해 안 됐지?
아니요, 됐어요.
그럼 이거 뭐 하는 거야? 완전제곱 바꿔. 여기 나와 있잖아. 완전제곱 바꾸라고. 그래서
네.
이렇게 나와. 그럼 최소값 얼마야? 마사 이렇게 하는 거야. A가 몇일 때야? 몇일 때도 나왔네. 야, 이거 몇일 때에 최소값 마사 같니? 마 2일 때.
네.
너 알아?
네. 네.
다음
23번이요.
21번 먼저. 21번 너 할 줄 알아? 21번 나온다. 내가 봤을 땐 21번 나온다.
네.
김하정.
네.
2차 정사각행렬 AB에 대해서 여기가 나와. A 빼기 B지. A 빼기 B가 이거야. 곱한 게 이거고. 이거 이런 거 나와. 이런 거.
네.
첫 번째 좀 센스 있게 해야 될 생각은 이 A 빼기 B 여기 3003이 특이하게 생겼죠?
제곱. 네.
저걸 어떻게 생각해야 돼?
아, 3, 2요.
오, 잘했어 지석이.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저 곱한 거 나왔잖아.
네.
그럼 이런 경험 많잖아. 그럼 뭐 해야 돼?
넘겨요.
넘겨야지. A는 3, 2, 그래 3, 2.
3이 플러스
이렇게 해서 저기다 쑤셔 넣어야 된다고.
네.
많이 했잖아 그런 거. 그러면 A에다가
B제곱 더하기 3B.
아 이게 A구나. 그럼 A가 요거잖아 지금.
네.
3, 2 더하기 B에다가 B죠, 그죠?
네.
이걸 곱한 게 저거란 소린데 이걸 이렇게 분배하면 어떻게 돼요?
B제곱 더하기 3, 2, 3B, 아니 3B.
더하기 B제곱 됐나요?
네.
이게 1, 마3, 마2, 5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지금.
네.
됐니?
네.
근데 얘가 AB잖아. 얘들아 지금 얘가 AB죠, AB.
네.
AB잖아요.
네.
근데 얘를 AB를 해봤더니 B제곱 B제곱. 여기서 생각 하나 해야 돼. 여기서 뭐지? B B제곱 3B 3B. 그렇지. 아, 뭐, 별 생각은 아니구나. 얘들아, 이거를, 이거 있잖아, 이거.
네.
여기서 이렇게 나왔지.
네.
이걸 다시 묶어봐.
B로 묶어.
이거 B를 앞에다 써도 돼요, 이렇게.
BA.
그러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알겠어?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리가 바뀐 것도 되는 거야. 야, 근데 이거면 뭐야? 얘가 A라며, 지금.
네.
얘가 A였잖아. 그럼 뭐야, 이거?
BA.
그럼 됐네. 얘랑 얘랑 된다는 얘기야, 이게.
네.
그럼 무슨 법칙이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
교환.
교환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문제에서는.
네.
되게 좋은 문제지. 이해되겠니?
네.
교환이 된다는 소리면 우리 그 곱셈 공식을 이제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써도 된다는 얘기지, 그지?
네.
교환 법칙이 된다면, 행렬에서 된다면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 이런 걸 마음대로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교환 법칙이 안 되면은 이걸 쓰면 안 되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요거는 우리 늘상 하던 대로 하면 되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를 줬으니까 빼기를 이용해서 구해야 되겠죠, 그죠?
네.
A 빼기 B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2AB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지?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너네가 하면 되죠? 3, 이거 맞죠?
네.
A 빼기 B 저거를 제곱하면 되잖아.
제곱.
근데 A 빼기 B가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죠. 얘가 뭐야 지금? 3, 2잖아. 이거의 제곱 아니야 이렇게?
네.
맞아요? 더하기 2 괄호 열고 AB는 나와 있죠 저기에.
네.
1 마3 마2 5 맞나요 이렇게?
네.
그럼 얘는 뭐야? 9, 2의 제곱이죠. 9, 2의 제곱.
네.
그러니까 9, 2잖아. 9, 2.
네.
그러니까 뭐야? 9, 0, 0 9. 이거 맞죠? 그죠?
네.
더하기 여기다 두 배 한 거. 2 마6 마사 10. 됐나요?
네.
그럼 다 더하면 얼마가 돼요?
11 마육 마사 19.
마사
맞나요? 이렇게?
네.
이거 다 더하면 얼마? 얘네들 더하면 30이잖아.
21.
그럼 20이 답이네. 22.
네.
됐니?
네.
학습지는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무조건 외워야 돼. 마지막 번호. 큰일 났네. 이거 너무 빨리.
근데 선생님이 학교에서 계속 이를 I로 쓰시거든요. 근데
I로 옛날부터 썼어요. 네, 옛날에 I? 옛날에 항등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쓰나? 시험에는 그렇게 낼 수 없어요. 시험에는. 이렇게 문제에서 I는 단위 행렬이다. 뭐 이렇게 문제에서 정해줘야지. 보통은 2. 근데 푸는데 지장 없잖아. 자, A 제곱이 A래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하자. 기역부터. A 플러스 I의 제곱은 3A 플러스 I와 같냐? 이거 전개하면 되죠, 그죠?
네.
왼쪽 거 전개하면 A 제곱.
플러스 2AI.
I는 안 쓰죠.
아,
더하기 단위 행렬이니까. 그 다음
I.
이거 맞나요, 이렇게?
네.
A 제곱이 뭐랑 같대요?
A요. 3A.
그럼 3A 플러스 I 맞았네요. 그럼 기역은?
네.
이렇게 하면 되고. 두 번째 거는 전개해봐, 전개해봐. 세제곱이지?
네.
왼쪽 거 해볼게. 왼쪽 거. A 세제곱이죠.
네.
더하기 3 A 제곱 B잖아 지금.
A 제곱 I.
I는 안 쓰죠?
네.
더하기 3 앞에 거 뒤에 거의 제곱.
AI. I.
그럼 이렇게만 쓰죠?
네.
I는 안 써도 되지. 단위 행렬이니까.
네.
그 다음 마지막
플러스 I.
I의 세제곱인데 I만 쓰겠죠 이렇게?
네.
됐어요?
네.
오른쪽 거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괄호 열고 A 세제곱 맞죠?
네.
여기서 여러분 얘랑 얘랑만 부호 바꾸면 되잖아요.
네.
세제곱 공식에서 부호 바뀌었으니까.
네.
이해돼?
네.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마이너스 풀어주면 이거 부호 다 바꾸면 되죠, 그죠?
네.
그럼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이거 지우면 되잖아 이렇게.
네.
이렇게. 얘네 둘이가 같니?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맞죠? 자, 이거 이용해서 일단 차수 좀 낮춰보자.
다 A요.
얘들아, A 세제곱은 또 A 제곱이잖아 이게.
네.
근데 얘는 또 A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얘는 다 A인 거야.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이게 차수가 필요 없는 거죠 이렇게, 그지?
네.
그럼 몇 A예요 이게?
7A요.
이거죠 이렇게.
네.
이쪽은요? 이것도 차수가
필요
필요 없잖아요. 얘도 뭐 음수여도 상관없겠네, 그지?
네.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맞나요?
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됐죠?
네.
그럼 얘네들이 같을 리가 없지.
네.
이게 만약에 같으려면 A가 영행렬이어야지만 같잖아요 지금.
네.
맞죠?
네.
A제곱이 A라고 해서 A가 영행렬이라는 보장이 없죠 지금, 그지?
네.
그래서 이건 같다고 항상 같아야 돼. 저기 참이 되려면 항상 같아야 된단 말이야.
네.
얘네들이 항상 같을 순 없잖아.
네.
A가 영행렬일 때는 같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엔 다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참이라고 말하려면 항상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 그 다음 디귿은 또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이거. 학습지에도 이 정도로 나왔다. 아이고, 괜히 지웠다. 학습지에도 이 정도로 나왔다면 뭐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을 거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요게 진짜 요거냐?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여기다 쓸게요. a-i의 2n승이 i 빼기 a가 항상 나오냐 이거거든 지금.
네.
그럼 n에다가 1부터 넣어보면 돼. 1부터.
네.
그럼 먼저 1 넣으면 a-i의 2승이 되겠죠, 그죠? 얘 한번 해보자.
네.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죠, 그죠?
마이너스 2 플러스 i.
플러스 i인데 얘는 제곱 의미 없잖아 이거.
네.
네.
그럼 뭐야 이거?
마이너스.
i 마이너스 a라고 말할 수 있죠 지금?
A.
네.
한 번 더 해봐야지. 2 넣으면 a 마이너스 i의 몇 제곱?
제곱이요.
아니지, 4제곱. 여기다 2 넣는 거야.
아.
1 넣었을 때 지금 했잖아 지금, 그지?
네.
2 넣고 3 넣고 4 넣고 여기다 뭘 넣어도 이게 나와야 되잖아 지금.
네.
그럼 2 넣었을 때가 이거죠, 그죠?
네.
위에 거를 제곱하면.
그렇죠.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게.
네.
맞아요?
네.
근데 얘가 뭐였어 방금 제곱이?
I 마이너스 2요.
i-a였죠, 그죠?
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바뀌어? i-a?
제곱.
그렇지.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여기서 이것도 여기 나온다며 이렇게. 이게 나오잖아 지금.
네.
네.
뭐 하나만 더 해봐? a-i의 6제곱 해볼까? 6제곱은 이거 4제곱 제곱, 이거 4제곱이랑 제곱 이용하면 되죠, 그죠?
네.
여기다가 이거죠, 이거.
네.
근데 얘가 뭐였어요? 이거잖아.
네.
맞아?
네.
얘는 또 이거잖아.
네.
네.
그럼 얘네들 곱한 게 또 이거잖아.
네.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계속 뭘 해도. 이해되나?
네.
영상 끄시고.